12일 7일 오후 1시 반에 비비비당에 찾아오긴 찾아왔는데요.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꽉 지금 피크 타임이 돼갖고 사람들이 꽉 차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그냥 드러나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올라가 보입시다. 자, 계단을 한번 올라가 봅시다. 1층이고 윙스커피로스터스. 자, 3층에 올라왔습니다. 빈자리가 있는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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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분이세요? 네, 일단 메뉴판 드릴게요. 저희 편하신 자리에 앉으시면 돼요.
근데 이게 뭐 창가자리 아니면 좀 빈자리가 있기는 있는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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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물어보시면.
예. 다음에 조용할 때 한번 더 와야겠네. 예, 감사합니다. 아주 예쁘게 예쁘게 돼 있네. 예. 예. 조용하게 괜찮을 것 같네. 예, 안녕하세요. 예. 옆에 앉으면 되네. 예. 자리가 안쪽에 괜찮아요. 그렇죠. 주문을, 예.
자, 2시 반인데요. 청사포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입시다.
자, 에이치어스 카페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2층, 3층에는 사람이 많아갖고 앉아있기가 뻘쭘해서 일단 그래도 올라왔으니까 사진만 찍고 갈 수는 없고요. 그래도 커피 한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난 거 여기 들렀다가 또 다른 데 한 군데 또 더 가봐도 될 것 같고, 그냥 비행 한번 둘러보시고요. 전에 있던 카페는 전망만 좋아진 내부 인테리어에 별로 신경을 안 쓴 것 같은데 이번에는 뭐 전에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그렇네요. 에이치어스 저번에 한번 가려다가 말았던 에이치어스 카페 들어왔습니다. 전망 좋고요. 전에 있던 카페보다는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그냥 뭐 간단하게 에스프레소 한 잔 마시고 갈 생각입니다. 이건 수채화 비용입니다. 올라가는 것 같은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유명한 이거 청사포역. 나는 청사포역 여기도 뭐 별것 아닌 줄로 생각했는데 계속 잘 되고 있고요. 다음에 보입시다. 가죽 공방도 있고, 나가는 길이네. 가다 보면 요 오른쪽 옆에 어디에 일다가 있어야 됩니다. 자, 기차길을 지나서 역시 청사포 보면 여기도 카페인데 청사포 슈퍼살롱 복수인데, 아, 기대하고 있네. 아, 바로 저 앞에 보이네. 벤츠 카페일다. 아, 자, 어이, 이거 살짝 틀이 날 것 같네. 주차장.
땅도 바로 붙어 있고. 보입시다. 이게 전부 다 아예.
유종환.
예.
우와, 여기서 다 보네.
아니, 어떻게 여기 있으십니까? 이거 내랑 똑같은 카페 건물인가요? 아, 그렇구나.
아는 사람들.
예.
요 아는 사람들.
자, 카페 일다에 왔는데 예약을 해야 들어갈 수 있다는 방이네. 예. 보입시다. 예. 다음에 예약해서 여기 한번 들어와 봐야겠네. 예. 분위기 좋습니다. 옆에 방도 한번 바로, 예, 바로 옆에 있는 방인데 요 방이 제일 명당인 것 같고 그렇네. 바닷가도 보일 것 같고. 자, 보입시다. 야야야야. 아, 그렇죠. 야, 멋집니다. 이런, 아이고, 무릎하기 등도 멋지고, 예. 아이, 정말 멋지네. 이런 데는 이 카페 일다는 진짜 꼭 한번 와볼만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네. 뭐 안 왔으면 몰랐겠죠. 아이, 멋집니다. 분위기도 좋고 아주 입구도 멋지고 좋습니다. 예. 자, 카페 일다의 지붕에 뭐 하늘을 날아가는 고양이가 있네. 그냥 재미삼아 사진 한번 찍어봤습니다. 분위기 좋습니다. 예. 요즘 애들 들어가고 있고요. 요 이제 바깥에 있을 생각인데, 예. 끊임없이 손님들이 들어오고 있고요. 예, 입구에 보시면은 이제 뭐 예약을 해야 들어갈 수 있는 방 1, 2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2가 2, 요 이제 바깥쪽에 있는 게 인기가 좋겠죠. 가솔 모습 쪽에.
한겨울에 마시는 아이스 소금 커피입니다. 그것도 바깥쪽에서 분위기가 괜찮은지 한번 보입시다. 카페를 세 군데를 들렀는데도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제 자전거를 타고 이제 청사포 입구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한번 쭉 봅시다.
아, 얘는.
그러니까 뭐 셀카 찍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네.